자, 제가 오늘 해보고 싶은 얘기는요. <clears throat> 여기가 이제 펌제가 4개 있는데 이 4개가 2개는, 이쪽 거 2개는 에탄올아민치오고요. 이쪽 거 2개는 암모늄 치오입니다. 그리고 이 펌제는 제가 조제해서 쓰는 펌제고요. 제가 이제 앞으로 몇 가지 실험을 좀 하고 싶은데, 자, 이 동일한 모다발입니다. 한 사람한테 제가 이제 채취해 놨던 거를 동일한 모다발인데, 자, 이 모다발은 그냥 하나의 테스트용인 거죠. 사람 모발에 직접 하면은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사람 모발에 적용을 하는 거는. 그래서 이 모다발의 4개, 5개를 가지고, 자, 우리가 펌제를 보면 보통 뒤에 방치 시간을 보게 되면 대부분 15분에서 25분 정도를 보게끔 되어 있습니다. 연화 시간을. 자, 그러니까 제가 오늘은 그냥 똑같은 조건에서 클리닉 하나도 없이 펌제만 가지고 똑같은 동일한 시간 25분을 보고 모발이 어떻게 바뀌는지, 그리고 또 컬 테스트를 하고 컬까지 말아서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얘가, 자, 볼게요. 전성분에 보면 정제수, 에탄올아민치오 glycolate라고 써 있습니다. 자, 얘는, 자, 요만큼, 자, 제가 따라 놓고, 자, 마찬가지 얘도 똑같이 따라 보겠습니다. 자, 두 개는 암모늄치오, 아니죠, 에탄올아민치오. 자, 요쪽은 암모늄 치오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자, 암모늄치오.
자, 얘는 제가 그냥 조제해서 사용하는 기본 펌제라고 얘기하는 조제해서 사용하는 펌제입니다. 자, 얘를 따르고 동일한 조건 하에 자, 펌제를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생각하셔야 될 건 사람 모발하고 이 모발 조건이 좀 모다발은 조금 다르다. 그래서 약간 50% 정도의 상태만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자, 얘도 암모늄 치오의 건강모입니다. 지금 제가 꺼내온 네 가지 펌제는 전부 다 건강모 펌제입니다. 자, 이렇게 했고요. 자, 이게 조금 모자라네요. 조금 더 담을게요. 저도 사실 이 실험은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이렇게. <laughs> 자, 마찬가지로 넣고요. 자, 빼주고. 그냥 제가 미용실에 이렇게 저렇게 있길래 그냥 다 꺼내와 본 겁니다. 자, 얘는 에탄올아민치오. 얘도 좀 더 따를게요. 자, 얘도 에탄올아민치오입니다. 자, 시간은 25분을 맞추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꺼내내고요. 제가 이걸 왜 갖고 왔냐?
자, 건강모. 자, 얘는 암모늄치오. 자, 제가 이렇게 해놓고요. 자, 이쪽도 똑같이, 자, 알칼리를 띠고 있는 암모늄 치오입니다. 자, 이쪽. 자, 알칼리를 띠고 있는 얘도, 자, 알칼리를 띠고 있는 이쪽은 에탄올아민치오, 암모늄치오. 자, 제가 조제에서 쓰고 있는 펌제입니다. 자, 뭘 보시면 되냐면, 저는 자, 요 정도면 몇 번대 나오나 한번 볼게요. 자, 한 7에서 8 사이 정도 나오네요. 한 8점대 나오겠네요. 얘네들은 9 정도 전부 다 얘하고 얘는 9점대 나오겠네요. 9점대. 요것도 한 9점대. 그런데 뭘 보여드리고 제가 싶은 거냐면, 자, 얘 두 개는, 그죠? 얘 두 개는, 요거는 암모늄 치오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제가 휘발성이 있기 때문에 날아간다 그랬어요. 그리고 자, 요쪽 거 두 개는, 그죠? 예. 자, 얘 두 개는, 그렇죠. 예. 자, 얘 두 개는 에탄올아민치오. 시간이 지나도 이 리트머스 종이에 아마 변화가 없을 겁니다. 그런데 요거 두 개는 암모늄 치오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색이 옅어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제가 쓴 것도 조제를 하긴 했지만 암모늄 치오거든요. 이것도 암모늄 치오 갖고 제가 한 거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점점 휘발성이 있어서 색이 날아가는 거를 아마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시간을 끄고 25분 동안에 시간 후에 제가 다시 한번 켜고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13분이 남았습니다. 그리고 그걸로는 지금 한 11분 정도가 지났다는 얘기인데요. 이 가운데, 자, 지금 세 번째, 이쪽에서 가운데 요거죠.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떻게 됐어요? 벌써 색이 이미 거의 다 날라갔습니다. 이 암모늄 치오의 안전한 점은 이 암모니아 성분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렇게 휘발성으로 날아가기 때문에 큐티클의 손상을 좀 덜 준다라는 거죠. 자, 그게 최대 장점입니다. 요거 가운데 거, 요거는 제품이 벌써 뭐 10분이 지나면서부터는 이 알칼리 성분이 날아가기 시작을 하네요. 나머지, 자, 여기 보셨던, 자, 요거, 그죠? 요 두 가지. 자, 이 에탄올아민치오는 아직도 알칼리 성분을 그대로 갖고 있는 녹색인 거죠. 자, 그러면 이쪽 걸 한번 보겠습니다. 얘가 지금 들고 있는데, 자, 이쪽 펌제를 보면, 자, 볼까요? 옆에 거에 비해서 아직까지는 암모늄 치오지만 날아가는 성분이 아직 좀 남아 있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회사 같은 치오에 전부 다 치오인데 치오 성분이지만 이렇게 에탄올아민치오와, 자, 그죠? 에탄올아민치오와 암모늄 치오의 이런 차이가 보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암모니아가 날아가고, 자, 암모니아가 날아가지 않으면서 에탄올 아민이 날아가지 않으면서 큐티클을 계속 끊임없이 열어주는 거죠. 자, 조금 더 안전한 거는 이렇게 리트머스 종이에 찍어보면 휘발성이 있어서 날아가는 암모늄 치오를 펌제를 사용을 할 때 조금 더 안전하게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제가 조제해서 쓰는 펌제 같은 경우도 지금 시간이 한 지금 3, 4분 지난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면서 색이 점차적으로 어떻게 될까요? 지금 요게 제일 많이, 자, 색을 거의 원상태로 찾아가고 있고요. 자, 두 번째고요. 자, 요게 세 번째. 그리고 요쪽 두 개 에탄올아민치오는 아직도 색이 그대로 알칼리가 계속 작용하고 있다라는 얘기죠. 자, 요런 거를 조금 알고 계시면 내가 에탄올아민치오를 쓸 거냐, 암모늄 치오를 쓸 거냐, 어떤 게 좀 더 안전한지는 원장님들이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자, 시간이 25분이 다 지났습니다. 25분을 지나고 나서 나머지 것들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거 두 개는 아직도 리트머스 종이가 그대로 알칼리를 띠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거는 완전히 자, 암모늄치오 요거는 날라갔습니다. 그죠? 자, 네 번째 거는 아직까지는 자, 색이 옅어지긴 했지만 아직까지 알칼리가 남아있는 거를 느끼고 있습니다. 이거는 뭘 뜻하는 거냐? 처음에 암모늄 치오가 들어갔지만 중간에 암모늄치오 다음으로 아마 에탄올아민치오가 어느 정도 함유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조제해서 쓰는 것도 아직까지는 약간의 알칼리 성분을 띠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쪽에 암모늄 치오라고 네 번째 했던 거하고는 좀 차이가 조금 좀 납니다. 자, 그러면 머리카락을 한번 하나씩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모발이 자, 아직까지 살아있는 것 같지만 슬슬 과연화가 이미 어느 정도 진행이 됐습니다. 모발 자체가 힘도 하나도 없고 노골노골하고 이거는 제가 봤을 때 과연화가 진행이 됐다고 보입니다. 요게 성분을 한번 볼게요. 정제수 에탄올아민치오 글리콜레이트. 자, 두 번째로 나왔습니다. 자, 이걸 한번 볼까요? 얘는 가장 상태가 안 좋네요. 이게 뭐예요? 에탄올아민치오가 좀 과하게 들어갔나 봅니다. 상태가 5개 중에 거의 최악. 자, 쉽게 말해서 지금 얘를 봐도 완전히 녹색이 아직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비슷하죠? 녹색을 아직 띠고 있죠? 자, 이쪽 거를 한번 볼까요? 자, 얘도 암모늄 치오인데 아직은 살아 있습니다. 아직은 살아 있는데 시간이 25분 정도 지났는데 한 5분 정도만 더 지나면 제가 봤을 때 끝머리는 끝에 쪽으로 살짝 살짝 아직은 과연화가 아니지만 이제 과연화가 되기 시작하려고 하는 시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쪽 거 볼까요? 자, 얘도 아직까지 과연화는 안 됐어요. 25분이 됐는데 과연화는 안 됐는데 지금 모발이 살짝쿵 살짝쿵 얘도 한 5분 10분 지나면 과연화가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얘 한번 성분을 볼까요, 제가? 자, 이쪽 거는 정제수, 두 번째 암모늄 치오글리콜레이트, 세 번째 cetearyl 알코올, 네 번째 diammonium dithioglycolate, 다섯 에탄올아민. 자, 얘는 이렇게 나왔네요. 얘는 한번 볼까요? 얘입니다. 얘. 자, 암모늄 치오글리콜레이트, 정제수, 암모늄 치오글라이콜레이트, 에탄올아민 치오 글라이콜레이트, 에탄올아민 이렇게 돼 있거든요. 쉽게 말하면 얘는 암모늄 치오와 에탄올아민 치오를 약간씩 희석해 놓은 제품이죠. 자, 제가 믹스해서 쓰는 조제펌제입니다. 자, 시간이 25분이 지났고 지금 25분을 조금 더 넘어가는 것 같은데 아직까지도 모발 상태는 짱짱합니다. 뭐 과연한 느낌도 없고요. 이거는 뭐, 자, 우리 많이 많이 보시죠? 꺾어보는 거. 자, 얘는 꺾어지는 거 자체가 좀 덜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게 안전하냐? 일단 과연화를 안 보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펌제를 이렇게 조제해서 쓰는 편입니다. 자, 지금부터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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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헹구고 나서 저쪽에 헹구고 와서 저는 클리닉 하나도 안 할 겁니다. 오늘 클리닉 하나도 안 하고 한번 펌을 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물로 헹구고 와서, 잠깐만요. 자, 물로 헹구고 와서 타올로 물만 닦았습니다. 자, 순서대로 제가 그냥 머리 하나도 말리지 않고 타올로만 물기를 깨끗이 짰거든요. 18mm로 한번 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강모에 건강모를 발랐더니 아직은 25분이라 모발의 탄력도를 다들 그래도 어느 정도 유지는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만져봤을 때, 자, 18mm. 제가 결감적으로 보면 이렇게 조제해 놓은 제 펌제, 제가 쓰는 펌제가 머릿결은 가장 지금 단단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좋은 게 요거 세 번째 거. 자, 그 다음에 얘 결과물 봤을 때 1, 2, 3, 4, 5 이렇습니다. 자, 마치고 부직포 없이 그냥 한번 가보겠습니다. 시간은 미디움, 건강모, 온도는 자, 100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100도에 10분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실 모다발이 많지 않아서 10분까지 볼 건 없겠지만 그냥 확실히 한번 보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1, 2, 3, 4, 5, 10번까지 10분 동안 열처리 진행을 한 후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 컬은 다 탄력 있게 나올 것 같고요. 모발이 어느 정도 건강한지 그걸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보시다시피 첫 번째 거 거의 다 날라갔죠? 자, 암모늄 치오하고 에탄올아민치오하고 같이 있었더니 아직도 뭐가 있어요?
알칼리가 작용을 하고 있죠. 세 번째 거 다 날라갔습니다. 암모늄 치오에서 휘발성이 가장 좋다라는 거죠. 두 번째 거 암모늄 치오와 에탄올아민치오가 같이 있었더니 색이 아직도 유지되고 있습니다. 암모늄 치오만 있는 이거는 색이 다 날라갔습니다. 자, 에탄올아민치오 한번 볼까요? 녹색 그대로죠. 또 에탄올아민치오. 자, 한국산이든 일본에서 들어온 펌제든 에탄올아민치오가 들어가면 이렇게 뭘 하고 있어요? 녹색을 그대로 알칼리가 계속 유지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뭐가 안전한지는 원장님들이 한번 미용실에서 시술할 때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해서 한번 제가 촬영을 해봤습니다. 자, 이제 시간이 좀 지난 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죠. 자, 10분 열처리 하고요. 나머지 5분 동안 식었고요. 자, 지금 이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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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요렇게 됐습니다. 자, 치워놓고요. 중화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임은 5분을 맞춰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요, 아이고야. 5가 안 눌러지네요. 이거 이상해졌네요. 자, 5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분 열처리 하고요. 나머지 5분 동안 식었고요. 자, 지금 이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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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요렇게 됐습니다. 자, 치워놓고요. 중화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임은 5분을 맞춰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요. 자, 시간이 5분이 지났고요. 제가 하나씩 차례대로 헹궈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이 5분이 지났고요. 제가 하나씩 차례대로 헹궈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서대로 제가 보시기 편하라고 자, 요렇게 한번 맞춰봤습니다. 자, 어떻게 됐거나 건강모에 우리 건강모 모다발에 건강한 펌제를 써서 제가 컬을 좀 만들어 봤는데요. 아무래도 이쪽 편에 있는, 자, 이쪽 편에는 제가 약간 과연화 느낌이 살짝 난다 그랬습니다. 과연화 느낌이 살짝 난다. 이게 뭐였죠? 지금 시간이 지났는데도 한번 보십시오. 아직도 지금 제가 뭐 시작한 지가 이것저것 해갖고 1시간이 후딱 넘었는데도 아직도 알칼리 성분이 남아 있습니다. 자, 그러죠? 얘도. 자, 알칼리 성분이 그대로, 알칼리제가 에탄올 아민이라는 애들은 이렇게 시간이 지나도 전혀 알칼리도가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과연한 느낌이 있었다고 그랬는데 컬감은 지금 만져봐도 머릿결은 과연화를 완전히 보지 않았기 때문에 약간 좀 가늘어진 거 외에는 크게 문제가 없는데 컬감이 뭔가 좀 예쁘지가 않아요. 그죠? 자, 얘는 자, 에탄올 암모늄 치오였지. 암모늄 치오. 암모늄 치오 지금 다 날라갔습니다. 너무 뭔가 18mm를 말았는데 18mm 같지 않아요. 뭔가 왜 너무 빨리 좀 날아간 느낌이 있네요. 자, 그래서 어떻게 보면 손상머리에는 좀 괜찮을 것 같은데 건강머리에는 약간 좀 루즈하게 늘어지는 경향이 있다. 자, 이쪽 거를 보게 되면 이쪽 거는 암모늄 치오가 먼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에탄올 아민 치오가 있는 거였습니다. 두 개가 섞여 있는 거였죠. 컬감이 가장 제가 봤을 때 탄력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18mm 거의 그대로 나온 거고요. 그죠? 제가 조제해서 쓰는 펌제, 그냥 머릿결로 봤을 땐 가장 결감이 제가 지금 만져봐도 결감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얘 같은 경우는 올이 한 올 한 올 살아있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뭐가 좋다 뭐가 나쁘다를 다 떠나서, 예? 뭐가 좋다 뭐가 나쁘다를 다 떠나서 그냥 컬감이 좀 더 탄력 있다. 아니면 저는 왜 펌제를 저렇게 조제해서 쓰는 걸 좋아하냐면 모발이 가장 결감이 살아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자, 건강모에서는 그래도 비슷한 컬감. 이게 만약에 손상모의 테스트를 본다면 어떤 컬감이 나올까? 그리고 어떤 질감이 나올까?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네, 이제 머리가 다 말랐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이 에탄올 아민 치오를 쓴 제품들 25분을 제가 자연으로 보고 했더니 컬감이, 제가 약간 과연한 느낌이 있었다 그랬잖아요. 아무래도 컬감이 약간 좀 짜글짜글한 느낌이 보이죠. 그래서 에탄올 아민 치오는 시간 타임을 좀 제대로 좀 봐주시는 게 좋고요. 자, 지금 암모늄 치오를 쓴, 암모늄 치오만 들어가 있는 맨 가운데 거, 암모늄 치오는 좀 탄력 있으면서 컬감이 좀 괜찮아요. 그죠? 루즈한 느낌도 있고, 이 암모늄 치오만 있다 보니까 시간이 한 10분 정도 지났을 때 일단 그 알칼리제가 날아가면서 환원제만 모발에 침투해서 이런 컬감을 나타낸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 암모늄 치오와 세 번째 에탄올 아민 치오가 들어가 있던 그런 컬감, 그죠? 그거 같은 경우는 컬이 아주 탄력 있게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암모늄 치오인데 알칼리제가 날아간 거하고는 좀 루즈함과 좀 탄력 있는 게 서로 좀 상반되는 게 약간 보이죠. 그리고 맨 마지막에 제가 조제한 펌제, 요거는 제가 지금 이렇게 컬을 말아놨더니 약간 좀 늘어짐이 살짝 루즈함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에탄올 아민치오와 암모늄치오 요거에 대한 비교를 한번 해봤고요. 다음번에는 똑같은 펌제를 가지고 그냥 일반적인 손상모, 극손상 말고 일반적인 손상모에 한번 컬을 걸어보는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